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대군주를 <clears throat> 더 생성해. 맙소사, 대군주를 더 생성해. 인구수가 막혔어. 대군주를 더 만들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 새 여왕이 생성돼. 점막 없이는 불가능해.
보여줘.
그것까지 되면 사기지. 동맹이 전투 중이야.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. 여왕이 준비됐어. 새로운 도전자 등장! 대군주를. 응, 더 생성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우리 병력이 대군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한데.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.
에너지가 더 필요해. 설마 인구수가 막혔어.
자동 생산 켜놓은 거야?
대군주를 더 만들어. 광물이 부족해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 적과 교전 중이야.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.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.
광물이 모자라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바위는 널려있는데 말이야.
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. 괜찮은 전략인데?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돼. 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.
광물이 모자라.
광물이 부족해.
점막만 넓게 퍼뜨리면 뭐하나?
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여왕이 준비됐어. 새로운 도전자 등장! 맙소사, 대군주를 더 생성해. 새 여왕이 생성됐어. 실력을 보여줘.
에너지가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 에너지가 모자라. 동맹이 전투 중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고수로 변이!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진화 완료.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 새 여왕이 생성됐어. 실력이 돼야죠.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. 아싸! 에너지가 모자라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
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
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 광맥이 고갈. 에너지가 모자라.
됐어.
광물이 부족해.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 에너지가 모자라. 광맥이 고갈됐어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 여왕이 준비됐어.
광물이 부족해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
일꾼 좀 더 해야 하지 않겠어?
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진화 완료. <laughs> 너무 구식이잖아. 대군주가 더 필요해. 동맹이 전투 중이야.
맙소사, 대군주를 더 생성해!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대군주를 더 생성해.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
에너지가 더 필요해.
어쩔, 그건 안 돼.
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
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 변이?
완료.
에너지가 모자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 기지가 위험해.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 해야 하지 않겠어? 동맹이 전투 중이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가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 에너지가 모자라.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줘. 에너지가 모자라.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진화 완료.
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